비트코인 최저점은 시간적으로는 8에서 9월, 가격적으로는 42에서 45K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먼저 시간적으로 왜 8에서 9월을 최저점으로 보는지 공유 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일반적인 계절성은 9월이 최악이었고 10에서 12월까지 쭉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반감기와 미국 대선이 4년 주기로 있는 특별한 해입니다. 해당 연도들의 계절성만 따로 모아서 자세히 분석한 자료가 없길래 제가 직접 그려서 분석해 봤습니다. 평범한 해들과는 다른 특이한 공통점들을 발견했는데요. 첫 번째, 원래 계절성에 따르면 9월은 비트코인에게 가장 안 좋은 달이었습니다. 그러나 반감기와 미국 대선이 있던 해에는 8월에 큰 조정을 맞았다면 9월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올해에도 우리는 8월 초에 큰 조정을 맞았었죠. 그래서 9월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 9월이 평범한 상승을 넘어서서 매우 좋은 수준으로 마감되었다면 전통적으로 가장 좋았던 달인 10월에 오히려 조정이 크게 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렇다고 해서 8월의 저점을 갱신하진 않았습니다. 셋째, 11월, 12월은 공통적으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따라서 올해도 11월에서 12월에 코로나 같은 중대한 사건만 안 터진다면 상승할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넷째, 결론적으로 저점은 8월 또는 9월에 형성되었습니다. 따라서 4분기의 상승을 노리며 매수하기 좋은 시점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가격적으로는 왜 42에서 45K를 저점으로 생각하는지 공유 드리겠습니다. 차트적으로 유사했던 과거 사례들을 볼 때 40K대 초반이 마지노선일 것이라는 관점은 제가 지난 3월부터 이미 많이 말씀드렸으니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는 건 비트코인 한 개를 채굴할 때 드는 비용인데요. 빨간색 선인 전기료와 기타 비용들을 합쳐서 주황색 선인 개당 총 채굴 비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비트코인 가격은 전기료보다 한 번도 아래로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2016년도에도 그랬고요. 2018년 말 사이클 저점에서도 그랬고요. 2020년 초 코로나 빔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2022년 말 지난 사이클의 최저점은 말할 것도 없고요. 현재 전기료는 45K입니다. 따라서 단기간 내에 급락이 나온다면 45K 부근은 아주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단 주의할 점은 단기간 내에 바로 급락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이 채굴 전기료 수준도 함께 변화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가거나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따라서 45K라는 숫자는 현재 시점 기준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차트까지 종합할 때 45에서 42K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에서 시간 그리고 가격 관점에서 최악의 상황을 가정했습니다. 하방이 어디까지인지 생각한 것이죠. 이제 그 범위 내에서 단기에는 어떤 경우들이 생길지 더 자세하게 파고 들어가 볼게요. 현재 비트코인은 지난 8월 5일 하락빔에서 굉장히 많이 회복한 모습인데요. 저는 지난 영상에서 비트코인은 과거에 쌍바닥을 만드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한 번 더 내려와서 지난 저점을 살짝 깨지 않고 반등하거나 한 번 더 살짝 깨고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내려갈 걱정을 해야 하나? 그 기준은 하락 파동에 대해 0.786 되돌림, 가격적으로는 65K 위에서 오랜 기간 버텨주는 모습이 나올 때까지로 보고 있습니다. 즉 가격이 여기서 조금 더 올라와서 0.786 되돌림 구간을 단기적으로 조금 뚫더라도 그 위에서 일정 시간 지지받기 전에는 얼마든지 다시 내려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이렇게 0.786 되돌림을 살짝 뚫었다가 버티지 못하고 다시 저점 갱신하러 내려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실제 사례들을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는 세 가지 사례는 20년, 21년 상승장에서의 사례들입니다. 보시면 하락을 한번 했다가 0.786 되돌림을 살짝 넘겨줬다가 다시 내려와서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하고 그 뒤에는 더 이상 갱신하지 않고 올라줬습니다. 이 경우에는 내려왔다가 0.786 되돌림을 살짝 넘겨줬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전 저점을 살짝 뚫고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살짝 뚫고 고점을 갱신하러 갔습니다. 이 사례에서는 내려왔다가 0.786 되돌림을 살짝 못 미치고 다시 내려왔을 때 저점을 한번 갱신했고요. 올라갔다가 저점을 두 번 더 갱신하고, 즉 총 3번 저점을 갱신하고 올려줬습니다. 모두 0.786 위에서 오랫동안 버텨주지 못하고 다시 내려왔던 모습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0.786 위에서 오랜 시간 버텨주면서 그 뒤 고점을 뚫으러 추가 상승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코로나 때입니다. 급락을 한 뒤에 0.786 되돌림 구간까지 올라오고 나서 오랜 시간을 그 위에서 버텨주니 고점을 뚫으러 올라갔죠. 자, 그럼 이번에는 결국 다시 저점 부근으로 내려온다고 했을 때 어디가 매력적인 매수 타점일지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매력적인 매수 타점은 기존 하락 파동의 1.114에서 1.236 피보나치 비율 구간에서 매수하는 것입니다. 현재 구간에 대입한다면 47K에서 45K입니다. 이때 단타 기준에서 최소 타겟은 전체 하락의 0.5 되돌림, 약 56에서 57K 부근이 되겠습니다. 만약 적중한다면 단타로만 약 20%에 가까운 수익률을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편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저점 부근에서 그대로 반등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향후 한두 달 내에 가격이 실제로 내려오게 된다면 안 그래도 공포인 심리가 더욱 극대화될 텐데요. 이때는 쫄 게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인 단타 매수로 대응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저 또한 가용 현금들을 동원하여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가격적으로 저점이 지난 8월 5일에 거의 다 나왔다 라는 기존 관점은 동일합니다. 이제는 저점 갱신을 안하고 그냥 올라가 버리거나 저점 갱신을 하더라도 살짝 갱신하거나 라는 관점도 동일하고요. 오늘은 여기에 추가 근거들을 설명드렸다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가격이 단기적으로 먼저 올라온다면 0.786 되돌림 구간, 가격적으로는 65K 부근을 주의하자. 뚫고 오랫동안 지지를 받으면 추가 상승, 그게 아니면 다시 크게 내려올 수도 있다는 내용이었고요. 어찌되었든 대선과 반감기가 있던 해에 11월과 12월은 공통적으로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그 전에 저점이 나올 확률이 높았다. 해당 연도들의 사례를 보면 8월 아니면 9월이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용을 오해하실까봐 첨언을 드리자면 42K까지 갈 거다 라고 예측하는 것이 아닙니다. 42K까지 갈 거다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혹시 이 자리에 온다면 좋은 매수 타점이다 라고 대응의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이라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가진 시드의 거의 전부를 풀 매수 해놓고 홀딩하는 전략을 쓰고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장기적으로 상승장이 남아있지만 그 중간에 오는 조정장에서 어디가 정확히 저점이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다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쭉 홀딩하겠다는 전략입니다. 42K 무조건 갈 거라고 예측을 할 수 있다면 현금을 들고 기다리고 있겠지만 그런 식으로 투자를 해서 정확한 저점에서, 그것도 제가 가진 거의 모든 풀시드를 한 번에 다 잘 들어가기는 쉽지 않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요즘 분위기를 보면 버틸만 하다 또는 드디어 매수 기회가 와서 기대된다 라는 분들도 계시지만 난 3월부터 alt에 물려있는데 이제는 진짜 버티기 힘들다, 손절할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원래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고 하죠. 손절할 때 하시더라도 객관적인 근거들을 가지고 결정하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장기적인 투자 수익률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어떤 선택을 하시더라도 충동적으로 선택하지 마시고요. 여러 고민들을 앞서 많이 하셔서 각자마다 좋은 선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좋은 댓글들 감사합니다. 직투였습니다. 감사합니다.